<clears throat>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성전 건축. 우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어, 지금 이제 그 어, 튀르키예에 이제 지진, 큰 강진이 일어났죠. 근데 지진이 일어나서 집이 어, 뭐 지금 무너진 숫자를 파악하기 힘들 만큼 무너지고 사람들이 어, 죽었어요. 그 지진이 그 일어난 시간을 보니까 거의 뭐 일 분도 채 안 돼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있는 이름은 터키잖아요. 터키. 근데 이제 터키라는 이름에서 튀르키예라고 이름을 바꿨는데 이제 바뀐 지 얼마 안 됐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름을 바꾼 이유가 뭐냐면 이제 터키라는 이름은 영어식 표현인데 영어로서 터키는 칠면조를 뜻하잖아요. 그리고 어 이제 그 뒤에 이제 그 터키라는 이름의 비, 비속어로 사용할 때는 겁쟁이라는 의미가 있대요. 그래서 그 터키라는 이름을 이제 그 터키에서는 튀르키예라고 현지 발음으로는 튀르키예라고 불리는데 그렇게 이제 바꿨죠. 그래서 그 튀르키예의 의미는 뭐냐면 용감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이름을 바꾼다고 해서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없죠. 어, 여러분들이 현, 이 터키에 여러분 진짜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 터키가 지금 지진이 일어난 곳이 시리아랑 맞물려 있고 그 시리아 밑에 이 이라크가 있고 그 이라크 옆에 이 이란이, 이 이란이 있죠. 어, 이게 딱 흐름을 봤을 때 여러분 거, 그 터키에 제가 신혼여행 갔지만 터키에서도 이 서쪽은 그래도 안전해요. 근데 이쪽 그 동쪽과 이제 남쪽 동남쪽으로 내려갈수록 계속 그 분쟁이 일어납니다. 네. 다, 다 뭐, 어떤 싸움이냐면 종교 싸움이에요. 어, 그 밑에 이제 여러분 알지만 시리아, 시리아 밑에 이제 쭉 보면 이스라엘이 있죠. 그러니까 이 터키가 있는 그, 그 장소가 위로는 유라시아판, 아래로는 아프리카랑 이제 아라비아판 세 판이 충돌하는 곳이에요. 그러니 당연히 지진이 일어나면 어 이제 큰 재앙이죠. 근데 이스라엘도 사실은 그 판 위에 있는 겁니다. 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번 주 우리가 말씀을 받고 쭉 인도 받지만 이스라엘이요, 사실은 사방이 사방이 강대국이었어요.
그 지질학적으로 볼 때 지진이 일어나면 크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곳이었죠. 근데 그 이스라엘의 주인이 누가 될 때 이스라엘은 모든 곳이 길이 됐습니까? 이스라엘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실 때 모든 것이 길이 됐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이 힘을 뺏길 때, 하나님이 어, 주시는 힘을 뺏길 때는요, 모든 어, 길이요 오히려 어, 적이 되어지고 어, 힘들어진 것을 우리가 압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재앙은 이름을 바꾼다고 오는 게 아니죠. 네. 재앙은요 하나님이 내리시는 겁니다. 여러분, 재앙이 임할 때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의학, 과학 어떤 걸로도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우리나라도 뭐 전 세계가 지금 긴급 구호 물품이다 사람이다 막 파송해서 보내는데 현지 사진들이 계속 올라오잖아요. 제가 오늘 새벽에도 쭉 보는데 비참한 거예요. 그 건물 무너진 붕괴더미 속에서 한 다섯 살 남짓한 여자아이가 이렇게 이제 끄집어 나오는 거죠. 뭐 부모들은 죽었을 수도 있고 보는데 아이가 이미 눈빛이 공황 상태라. 여러분, 그런 현장이 그런 현장이 그냥 우리가 그 지나갈 게 아니라 하나님 메시지를 찾아야 됩니다. 재앙은요 하나님 손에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 이 새벽에도 어, 이 열왕기상 오 장 사 절의 말씀이 이십오의 응답으로 붙잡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받을 응답입니다. 오 장 사 절에 뭐라고 합니까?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 재앙도 없도다. 아멘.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십오 응답이에요. 하나님의 시간이지 않습니까? 이게. 이때 솔로몬이 하나님을 향하여 성전 건축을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으로 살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이걸 놓치고 어, 내 시간인 줄 알고 살아갈 때가 많죠. 그래서 우리가 기다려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나라가 기다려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희락과 평강이니라. 그, 그 하나님의 나라는요, 이 땅에서 어, 어떻게 보면 계산할 수도 없고 어, 이게 감당할 수도 없는 어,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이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어, 일천망대로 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지 않고 믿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오늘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혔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두 번째 임하니라. 이르시되 뭐라고 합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일어나라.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 말씀은요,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어요. 어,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알고 계시느냐? 모태에 짓기 전에 아셨습니다. 내가 어머니 뱃속에 짓기 전에 알, 아셨다니까요. 여러분, 어, 여러분 이, 이 임신이 된다라는 게 얼마나 큰 기적인지 지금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증명되잖아요. 뭐 엄청난 확률 속에서 임신이 되는 거잖아요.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사람이, 여러분 한 사람의 호흡이 기적이에요, 기적. 그런데 그 기적을 하나님은 아셨답니다. 하나님은 주관하셨답니다. 하나님은 선택하셨답니다. 하나님은 구별하셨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하실 일을 준비하셨답니다. 그게 예레미야 일 장 오 절에 써 있잖아요. 그죠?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고 너를 만민의 선지자로 세우기로 하셨다. 여러분 한 사람이요, 어, 성벽 위에 파수꾼, 어, 만민의 선지자로 갈 자들로 하나님이 미리 미리 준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질문해 봐야겠죠. 하나님께서 어, 여러분에 대하여 모든 걸 아셨다면, 지금도 알고 계신다면 지금 내 기도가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그게 이번 주에 저와 여러분의 미션입니다. 하나님이 이 정도로 아셨다면 지금 우리가 육신적인 것을 놓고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내 생각에 문제라 생각하는 걸 두고 질문이 바뀌어야겠죠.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걸 발견하길 원하십니다. 오늘도 질문하세요. 하나님, 내게 원하시는 절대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교회에 원하시는 절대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이 기관과 부서의 이 시대의 이 시간에 하나님 원하시는 절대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반드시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 안 하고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기도하냐면 기복적으로 기도해요. 복을 비는 거죠. 축복해 주시옵소서. 뭘 축복합니까? 다 알고 계시는데. 필요를 아시고 여러분이 어디로 가야 될지, 하나님 뭘 해야 될지 다 알고 계신데, 우리는 축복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것이 필요합니다. 이게 내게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오늘도 하루를 사실 때 어, 뭔가 축복해 달라고 하지 마시고 나를 향해서, 또 문제 만난 자를 향해서, 어떤 상황을 통해서, 갈등을 통해서 하나님, 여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게 가장 하나님과 맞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네. 어, 뭐 계속 축복해 주세요 라고 해도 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적인 것이 발견되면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겁니다. 또 이 주문적인, 주술적인 기도를 하는데 이것도 우리가 버려야겠죠. 내 안에 동기와 계산이 있어요. 내가 문제를 만나요. 그러면 말씀에 그것을 두고 말씀에 응답 받을 만한 걸 갖다가 끌어다가 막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뭔가 여러분의 인생에 풀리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예수가 누구신지를 계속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이 기도보다 하나님께서 그 예수가 누구신지를 확인하는 기도가 더 맞다라는 것을 확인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계속 생각하세요. 이 상황도 아시겠죠. 이 갈등도 아시겠죠. 내 발걸음도 아시겠죠. 내 생각도 아시죠. 다 아시는 하나님, 내가 만난 이 모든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절대적인 것이 뭡니까? 이걸 발견해야 됩니다. 그래야 에스더처럼 어, 결단이 되어지고 다니엘처럼 결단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다니엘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것을 포로로 가서 어린 나이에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거 붙잡고 내가 여기 왜 오게 됐냐? 우상 숭배하다가 오게 된 거구나. 그러면 우상 숭배한 음식으로 나를 더럽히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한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적인 걸 발견하는 거죠. 다니엘이 다니엘의 그 결단을 통하여 하나님은 환관장에게 은혜를 입히시고 다니엘이 구하지도 않은 지혜를 주시고 네 명의 왕이 다니엘에게 임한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걸 알고 다니엘을 자기 옆에다가 두려고 하잖아요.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 이제 내가 드디어 유대인인 것을 말할 시간표가 왔구나. 그래서 왕 앞에 가서 어, 하만의 그, 그, 그 음모에 대해서 지혜롭게 하나님 앞에 인도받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의 멸망의 날을 제비 뽑, 제비 뽑았던 하만은 그 날에 자기가 죽게 되고 이스라엘은 부림절이라는 축복을 얻게 되죠. 하나님의 절대적인 것을 발견하는 이 질문이 여러분 가장 좋은 기도다. 그래서 오늘도 내가 목사로서, 내가 교역자로서, 내가 장로로서, 중직자로서, 내가 정말로 미래를 두, 미래를 하나님의 계획을 가진 렘넌트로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절대적인 것이 뭐냐? 이걸 반드시 질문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이 질문만 해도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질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절대 불가능이 뭔지 보여주실 거예요. 그러면 그 절대 불가능에 대해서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 절대 가능을 체험시키시고 절대 목표를 이루도록 인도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 일부의 말씀의 핵심은 뭡니까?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똑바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어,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무엇을 보고 듣든지 습관적으로 어, 어떤 기복적인, 주문적인, 주술적인 기도하지 말고 진짜 어, 하나님의 절대적인 것을 발견하는 어, 이 깨어있는 영적인 상태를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이 성전의 본질이 뭐냐? 한마디로 하나님의 임재예요. 이게 그냥이 아니라 동행으로 우리에게 누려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일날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우리가 다 같이 확인을 했죠. 어, 하나님의 임, 임, 임재에 있어서 어, 우리가 실제로 누려야 될 게 뭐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리스도, 또 어, 그 그리스도께서 어, 우리를 통하여 교회를 세워 가신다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장차 가서 누릴 천국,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임재, 어, 성전에 대한 의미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것과 함께 하신다. 그래서 성전의 의미와 본질을 정확히 깨달이고, 깨달고 누르셔야 된다.
그 말은 요거죠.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 속에, 여러분 가는 발걸음 속에, 여러분이 어, 만나는 모든 상황 속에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함께 어, 실제로 누려야 될 게 뭐냐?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성전 건축의 허락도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어, 가능했죠. 그래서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이 본문을 계속 묵상하면 하나님이 다니엘의 마음을 받으시고 다니엘이 생각한 성전 건축을 허락하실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언약하신 말씀 때문에 허락하십니다. 네. 성전 건축을 그냥 성전 건축해 라고 한 게 아니고 내가 너한테 약속한 그 언약 때문에 내가 이것도 내가 허락하는 거야. 잘 묵상해 보세요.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언약 붙잡은 자의 믿음의 고백과 믿음의 결단과 믿음의 헌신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받으시며 허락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기준이 될 게 뭐냐면 성전 건축을 하나님이 단순히 허락하셨다라는 게 아니라 성전 건축을 허락받은 다윗이 붙잡은 언약 때문에, 누가 하신 언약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때문에 다윗은 성전 건축의 축복을 어, 준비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모든 걸 움직이신다라는 거죠. 솔로몬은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가장 올바른 기도죠. 솔로몬이 기도한 거, 그 기도 중에 하나님, 내 아버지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요. 우리는 가장 중요한 걸 놓칠 때가 많아요. 하나님이 내게 어떤 말씀을 주셨고 어떤 약속을 했는지는 몰라. 지금 상황이 급급해. 상황에 취해서 내 생각대로 막 기도한다니까요. 기복적으로, 주문적으로. 아니죠. 문제 상황이 올 때 이미 나를 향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있거든요. 그 약속을 붙잡고 여러분들이 기도한다면 오히려 그 문제 상황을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실 겁니다. 그런 믿음을 여러분들 회복하셔야 돼요. 왜? 성경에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말씀을 다시 확인하면서 정확하게 붙잡으셔야 돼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여러분에겐 그리스도가 발견되셔야 됩니다.
성전 건축 준비를 다 하고 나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주께 드릴 수 있었겠습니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며 주권도 주께 속하였습니다. 모든 존귀와 영광이 주께 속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찬양하죠. 하나님이여 허락하시면 하나님이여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어, 일하심을 여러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더딜 수도 있어요. 더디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결국 오늘도 보면 성전 건축을 시작하는 솔로몬에게 이방 신을 섬기는, 우상을 사실은 섬긴다고 볼 수도 있죠. 이방 왕 두로, 두로, 두로 왕 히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필요를 준비하십니다. 얼마나 협조적입니까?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원하는 대로 쓰세요 라고 하잖아요. 제가 요즘 강단에서 아멘을 강조한다고 그러시는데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멘을 왜 강조하는지를 좀 질문을 해보세요. 아멘을 왜 강조할까 목사님이? 네, 그걸 질문을 해보시면 절대적인 응답을 받습니다. 어, 우리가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이겁니다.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확인했지만 사방에 태평이 나오잖아요. 사방에. 사방에 임하니까 전쟁도 없고 재앙도 없고 이게 하나님의 시간이잖아요. 여러분은 오히려 전쟁이 일어나도 재앙이 일어나도 영향받지 않고 어, 그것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시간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어, 속는데 뭔가 이 성취감을 나라는 걸 통해서 어, 또 뭐 뭔가 일을 통해서 막 성취감을 누려요. 우리의 성취감이 어디 있어야 됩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그죠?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잖아요. 성전 건축을 하는데 이삼칠 현장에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난다니까요. 전도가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이게 오늘도 하나님의 시간에 되어진다라는 걸 확신하고 가야겠죠, 현장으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새벽의 말씀 통해서 현장 살리러 가는 파수꾼이요, 현장 살리러 가는 선교사요, 현장 살리러 가는 홀리메이슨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모든 필요를 여러분 채우시죠. 네. 여기는 이제 우리가 읽었던 아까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 본문 말씀인데 그 중에서도 똑같지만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역군이 한 삼만 명 일어나고 짐꾼이 칠만 명, 그다음에 돌 나른 사람이 팔만 명, 관리 감독하는 사람이 삼천삼백 명, 그 십팔만 삼천삼백 명이 성전 건축에 동원이 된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사람도 하나님이 활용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의 시간에 들어가야 돼요. 제가 늘 그때도 몇 번 얘기했잖아요. 크로노스, 카이로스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인간의 이제 한계의 시간은 어, 이 저기 여러분들이 진짜 이 여기 갇혀 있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 속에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루를 천년처럼, 천년을 하루처럼, 그렇죠? 하나님은 해와 달도 멈추신다. 이게 하나님의 시간 속에 들어가면 돼요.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는 하나님의 응답, 전무후무한 응답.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잘 안 되고 답답하다, 하나님의 시간 속에 들어가서 근본을 살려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근본을 살려내야 돼요. 우리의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이 불어넣으신 생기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에덴 동산의 축복을 살려내야 된다. 그래서 이 삼구삼을 기도로 누리셔라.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일하고 계시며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시대에 대한 증거를 어, 이루고 계신다. 이걸 찾아 누리는 거죠. 그냥 오늘도 나와 함께 해주세요 라고만 해도 되는데 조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지금 성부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통하여 일하고 계시는가? 말씀입니다. 성자 예수님은요, 그리스도입니다. 성령 하나님은요, 능력입니다. 반드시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식을 정복해라. 알람이라도 맞춰라. 정시 기도, 정시 예배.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 언약, 그걸 힘으로 누릴 수 있는 집중. 그래야 실제로 도전할 수 있는 우리 증인이 되어지겠죠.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서도 여러분 하루 종일 어, 서론에 말씀한 응답을 어, 놓치지 말고 기도를 어, 또 생각을 바꾸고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전쟁 같은 세상 속에 갑니다. 오늘도 세상에 어떤 심부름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또 종노릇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 붙잡고 현장에 파수꾼의 사명 감당하며 선교사의 사명 감당하고 홀리메이슨의 사명 감당하는 전도자로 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의 발걸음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빛이 비추어지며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시간이 임하는 모든 발걸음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걸 방해하는 더럽고 악한 마귀 사단의 세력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 추방되게 하시고 우리가 스스로 속이거나 스스로 속지 않도록 하나님 성령의 충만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도 현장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적인 것을 발견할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온라인 생방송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